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회로이론 제10장 비정현파 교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쵸? 이 푸리에 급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비정현파를 해석할 건데, 먼저 제가 요 비정현파 얘를 가지고 우리가 외형파라 하기도 하거든요. 비정현파, 외형파, 그쵸? 어떻게 파형이 왜곡됐다 이 말이죠. 그쵸? 비정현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얘는 정현파형에서, 그쵸? 철심의 포화 또는 히스테리시스 등의 영향에 의해서 비선형 소자라고 하죠. 그쵸? 우리가 뭐 철심의 포화 또는 다이오드나 또는 트랜지스터 어떤 비선형 소자들의 영향에 의해서 파형이 일거지는 파형을 가지고 우리가 비정현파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비정현파라고 하면은요, 그냥 정현파가 아닌 파형을 가지고 비정현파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반복은 돼요, 여러분. 그쵸? 교류처럼 같은 모양의 파형이 이렇게 반복은 하지만, 그쵸? 정현파가 아닌 파형을 가지고 우리가 비정현파라고 한다라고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냥 무작정 비정현파라고 해서 정현파가 아닌 파형이 아니라 이렇게 같은 모양이 교류처럼 반복되지만, 그쵸? 우리 정현파는 어떤 파형을 정현파라 하죠? 이렇게 생긴 걸 정현파라 하지 않습니까? 그쵸? 정현파는 아니지만 이렇게 주기를 가지고 반복되는 파형을 가지고 비정현파라고 한다라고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나타내 볼까요? 첫 번째, 어떤 VT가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V, 그냥 V라고 써볼까요? 어떤 V가 어떻게 VM의 사인의 얼마? 오메가 T라고 한번 해볼게요. V1이라고 할 거고 VM1이라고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요 녀석의 파형은 어떤 모양이 될까요? 당연히 그쵸? 그쵸? V 중에서 V1은 그쵸? VM1의 사인 오메가 T가 되니까 최대값은 VM1이 되겠고, 그쵸? 요런 모양이 반복되는, 그래서 정현파가 된다라는 거죠. 그쵸? 요놈의, 그쵸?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V3라고 해서 요 녀석은 얼마? VM3의 사인의 3 오메가 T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쵸? 그럼 여러분 얘는 V3는 VM3의, 그쵸? 사인의 3 오메가 T예요. 그쵸? 그럼 여러분 의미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서 오메가가 얼마입니까? 오메가는 얼마? 2 파이 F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3 오메가 T가 되니까 우리가 식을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2 파이에 곱하기 몇 F가 되면 되는 거죠? 3 F가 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2파이에 3F니까 우리가 어떻게? 3에 오메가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습니까? 얘는 V3는 VM1에 비해서 주파수가 몇 배 클 때? 3배 클 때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3 오메가라고 나타낼 수 있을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요 놈을 가지고 우리가 뭐라 할 거냐면 요 놈은 제 얼마? 3고조파라고 할 거예요. 그쵸? 물론 요 녀석은 얼마? 기본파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요 제3고조파는요, 이 기본파보다 주파수가 몇 배 큰 녀석? 3배 큰 녀석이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기본파가 한 번 진동할 때 요 녀석은 몇 번 진동하는 녀석이에요? 3번. 그쵸? 이렇게 되는 녀석이죠. 그쵸? 물론 여기에 최대값은 얼마? VM3가 되겠고, 그쵸? 요 기본파의 최대값은 얼마가 되더라? VM의 1이 된다 라는 거죠. 그쵸? 그 다음 이렇게 또 써볼 수 있겠죠? 좀 좁으니까 여기다 써볼까요? V5는 어떻게? VM5에, 그쵸? 사인에 요번엔 어떻게? 5 오메가 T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럼 여러분 얘는 지금 2파이 F가 오메가인데 그놈보다 F가 몇 배가 돼서 5배가 됐다는 소리죠? 그럼 여러분 이 녀석은 몇 고조파라고 할까요? 제 몇 고조파? 5고조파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요 기본파가, 그쵸? 한 사이클을 그릴 때 얘는 5사이클을 그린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제가 일단은 얘와 얘를 합해 볼게요. 그쵸? 요 녀석과 요 녀석을 합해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얘가 어떤 모양이 될까요? 두 개를 합해 보면, 그쵸? 여기는 어떻게 되고 커지게 되겠죠. 그쵸? 빨간색, 노란색 모두 플러스니까 더 큰 값을 가질 거예요. 그쵸? 근데 여러분이 어떻게 돼? 작아지고 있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커지잖아요. 그쵸? 요런 모양이 되고, 그쵸? 그 다음 작아지겠죠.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쵸? 여기도 더 작아지고, 그쵸? 여기는 내려가는데 올라가니까, 그쵸? 이렇게 되겠고, 또 이런 모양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파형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얘는 비정현파가 됐다라는 거예요. 비정현파.
그쵸? 어떤 파와 어떤 파가 합쳐지니까 여기에 기본파와 삼고조파가 합해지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비정현파가 됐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 비정현파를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한다? 여러 가지 무수히 많은 주파수의 합성으로 해석한다라는 거예요. 그 수학적 기법이 바로 뭐냐면 푸리에 급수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셨을 때 얘가 비정현파지만, 그쵸? 얘는 기본적으로 기본파와 삼고조파를 합성한 값이 이렇게 된다라고 해서 비정현파를 해석할 때, 그쵸? 요 파형을 가지고 우리가 무수히 많은 주파수의 합성으로 해석하는 요 수학적 접근 방법이 푸리에 급수가 된다라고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푸리에 급수, 뭐 물론 풀이할 수는 있지만 간단하게 여러분께서 결과식을 좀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푸리에 급수라는 건 비정현파 해석을 위하여 기본파와, 그쵸? 고조파의 합성으로 나타냈다라는 거죠. 비정현파를 기본파와 고조파의 합성으로 나타냈고, 얘를 가지고 우리가 수학적으로 전개한 것을 푸리에 급수라고 한다 라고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정리하실 건 비정현파라는 건 뭐냐? 주기를 가지면서 반복되는 정현파가 아닌 파형을 비정현파 또는 외형파라 한다 라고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푸리에 급수라는 건, 그쵸? 우리 비정현파를 해석할 때, 그쵸? 기본파와 고조파 무수히 많은 주파수 합성으로 나타낸 수학적 기법을 가지고 푸리에 급수라고 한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